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휘의 적절성 파악 유형은 지문을 바탕으로 어휘의 정확한 의미와 문맥 적절성을 판단하는 문제예요. 지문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고 글의 중심 생각이 맞지 않는 어휘를 파악해야 되겠죠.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Situational ethics, 상황 윤리는 is an ethical theory, 윤리 이론입니다. That takes into account, 고려하는 것인데 the context of a situation or an act, 어떤 상황이나 행위의 맥락을 고려하는 거죠. When judging whether it is ethical, 그것이 윤리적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요. Supporters of this theory, 이 상황 윤리의 지지자들은 willingly, 기꺼이 permit, 허용합니다. Casting aside, 버리는 것을 허용하죠. Absolute moral standards, 절대적인 도덕 기준을요. 자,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을 고려해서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이지 않은 거죠. 절대적이진 않기 때문에 절대적인 도덕 기준을 버리는 것을 허용한다 라는 표현은 적절한 표현이네요. 자, 그 다음의 내용도 이어지나 볼까요? In the absence of a universal standard or law. 보편적인 기준이나 법의 부재는, 자, 위의 내용과 일치하죠. 보편적인 기준, 즉 절대적인 기준이 없다라는 거니까요. What matters is the outcome or consequences. 중요한 것이 결과나 또는 그 결과의 영향이라는 거예요. So, 따라서 the end, 목적, 즉 결말이 justifies the means, 그 수단을 정당화시켜요. 자, 뭐가 중요한다? 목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목적이 수단, 수단이라는 것은 그 윤리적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을 정당화시킨다. 자, 이 번은 적절한 표현이죠. Possibly, 아마도 the following contrasting realities, 그 다음과 같은 상황 윤리는 can help illustrate, 설명을 하는 걸 도와줄 것입니다. The application of situational ethics, 상황 윤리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설명하는 걸 도와줄 거예요. 자, 이제 예시가 나오는 거죠. In a pick-up game of basketball, 즉석 농구 경기에서 played among friends, 친구들 사이에서 하는 경기죠. Everyone, 그 모두는 is expected, 기대되어지는 거죠. To call his or her own fouls, 그 또는 그녀가 저지른 파울을 음, 인정하는 것이 기대돼요. 선언하는 것이 기대되어져요. Or 혹은 acknowledge knocking the ball out of bounds. 공을 경기장 밖으로 쳐내는 것을 인정하는 게 기대되어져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겠죠. Caring about one's friends. 친구들을 배려하고 and maybe 아마도 getting to keep playing with the group. 그 친구 그룹과 계속해서 함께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것이 leads to these action, 이러한 행동을 이끌게 돼요. 자, 계속해서 그 친구들과의 집단과 함께 경기를 한다라는 의미로 삼 번은 적절하죠. But 하지만 once an organized game, 정식 경기가 is played with officials, 그 심판이 있는 정식 경기가 진행이 되면 most athletes, 대부분의 선수들은 will not admit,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To the same fouls, 동일한 파울이나 or violation, 위반 같은 것들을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As the end goal of winning is more important. 승리라는 최종 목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Than expressing concern for competitors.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표현하는 것보다요. 자, 지금 목적이 승리이기 때문에 자기의 파울을 인정하지 않고 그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윤리를 저버리는 거죠. 상대방의 배려라는 표현도 적절하죠. Situational ethic, 상황 윤리는 has been extended, 확대되어 왔어요. By many athletes and coaches, 많은 선수들과 코치들에 의해서요. To mean trying to get away with as many actions on the field or court as possible. 경기장이나 또는 코트에서 가능한 한 많은 행동을 들키지 않고 넘어가려고 애쓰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확대되어 왔죠. 자, 그럼 그 뒤에 내용을 볼까요? To abandon competitive advantages. 경쟁적인 이점을 버리기 위해서 이런 게 아니라 경쟁적인 이점, 즉 경기의 승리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죠. 그럼 abandon의 반의어인 gain을 넣어야지 맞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선택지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